안녕하세요 여러분. 롯데 자이언츠의 분위기 메이커가 돌아왔다. 황성빈의 극적 부활. 부산 사직야구장에 다시 활력이 돌아왔다. 13일 밤 2025 신한 솔뱅 KBO리그에서 펼쳐진 롯데 자이언츠와 SSG 랜더스의 홈경기는 그야말로 드라마틱한 승부였다. 총 34개의 안타가 쏟아진 이날 경기에서 가장 눈부신 활약을 펼친 주인공은 바로 황성빈이었다. 한번 타자 겸 중견수로 선발 출전한 그는 5타수 3안타 3타점 2득점이라는 화려한 성적표를 작성하며 팀 승리의 견인차 역할을 톡톡히 해냈다. 첫 타석의 아쉬움을 딛고 일어선 투혼. 경기 시작과 함께 타석에 들어선 황성빈의 첫 번째 도전은 쓴맛으로 끝났다. 1회 첫 타석에서 삼진으로 물러난 그의 얼굴에는 아쉬움이 역력했다. 하지만 진정한 선수는 실패를 딛고 일어서는 법. 황성빈은 이후 경기에서 놀라운 집중력을 발휘하며 팀을 승리로 이끌었다. 스코어 3-5로 뒤진 2회 말 1사 주자 없는 절체절명의 상황에서 황성빈이 나섰다. 상대 투수의 견제구를 피해가며 유격수 방면으로 날린 내야 안타는 비록 화려하지는 않았지만 중요한 출루였다. 이어진 고승민의 우측 2루타와 함께 홈플레이트를 밟으며 추격의 불씨를 살렸다. 이 순간 사직야구장의 관중들은 다시 한번 희망을 품게 되었다. 동점 상황에서의 냉정함. 5-5 동점으로 맞선 4회 말, 긴장감이 최고조에 달한 상황에서 황성빈은 세 번째 타석에 들어섰다. 다시 한번 내야 안타로 출루에 성공했지만 아쉽게도 후속 타자들의 불발로 추가 득점으로 이어지지는 못했다. 하지만 황성빈은 포기하지 않았다. 그의 눈빛에는 여전히 승부에 대한 강한 의지가 담겨 있었다. 운명의 5회 말, 역전 드라마의 주인공이 되다. 진짜 드라마는 5회 말에 펼쳐졌다. 스코어 6-7로 다시 리드를 내준 상황에서 롯데는 기회를 만들었다. 상대 투수 김택형이 흔들리는 틈을 타 1사 2, 3루라는 절호의 찬스를 잡아낸 것이다. 이때 타석에 들어선 황성빈의 심장은 두근거렸지만 표정은 한없이 차분했다. 카운트 3볼 1스트라이크. 황성빈은 유리한 상황을 놓치지 않았다. 김택형이 던진 5구째 바깥쪽 패스트볼을 정확히 포착한 그는 배트를 밀어치듯 스윙했다. 공은 SSG 내야 압박 수비를 뚫고 나가며 2점을 홈으로 불러들였다. 이 순간 사직야구장은 환호성으로 가득 찼고 황성빈의 얼굴에는 환한 미소가 번졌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었다. 후속 타자 고승민의 안타와 윤동희의 희생플라이에 힘입어 황성빈은 다시 한번 홈플레이트를 밟으며 9-7로 점수차를 벌리는 데 일조했다.
이는 경기의 흐름을 완전히 바꾼 결정적인 순간이었다. 마무리까지 완벽하게. 6회 말에도 황성빈의 활약은 계속되었다. 1사 2, 3루 상황에서 바뀐 투수 송영진을 상대로 중견수 뜬공을 날려 희생 타점을 기록했다. 비록 화려한 안타는 아니었지만 팀을 위한 헌신적인 플레이였다. 이후 윤동희의 적시타까지 나오면서 롯데는 11, 7로 여유있는 점수차를 만들어냈다. 경기 종료까지는 또 다른 드라마가 기다리고 있었다. SSG가 9회 말 동점 추격을 허용한 상황에서 롯데는 1사 1루에서 김민성의 끝내기 적시 2루타로 2대 안타전을 승리로 장식했다. 총 34개의 안타가 난무한 이날 경기에서 황성빈의 활약은 단연 돋보였다. 슬럼프를 이겨낸 진정한 프로정신. 경기 후 황성빈의 소감에서는 프로선수로서의 성숙함이 엿보였다. 선발로 나가지 못한 경기가 최근에 많았다. 벤치에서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을 준비하고 있었고 경기에 나갈 때 맡겨진 부분을 확실히 해내고 싶었다는 그의 말에는 어려운 시간을 견뎌낸 의지가 담겨 있었다. 실제로 황성빈의 이번 시즌은 기복이 심했다. 올 시즌 초반 4월까지는 3할 중반대의 우수한 타율을 기록하며 팀의 핵심 선수로 활약했다. 하지만 5월 초 슬라이딩 도중 입은 손가락 골절상으로 장기간 이탈하게 되었고 부상에서 복귀한 후에는 좀처럼 예전 같은 폼을 되찾지 못했다. 특히 8월에는 23경기에서 타율이 0.170, 47타수 8안타까지 떨어지는 혹독한 슬럼프를 겪기도 했다. 부활의 신호탄, 지난 11일부터 시작된 반전. 그런 황성빈에게 기회가 다시 찾아온 것은 지난 11일 광주 원정부터였다. 기아 타이거즈전에서 다시 선발 출전 기회를 받은 그는 첫 타석부터 3루타를 쳐내며 선취 득점을 올렸다. 이는 그의 부활을 알리는 신호탄이었고 13일 SSG전에서의 폭발적인 활약으로 이어졌다. 황성빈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팀워크의 중요성도 강조했다. 1회에 실점한 후 정훈 선배님이 선수단을 모아 포기하지 말자고 말씀하셨다. 선수단이 하나씩 따라가자는 마음으로 집중력을 발휘했다며 팀 내 단결력이 승리의 원동력이었음을 밝혔다. 롯데 야구의 정체성을 보여준 경기. 오늘 경기는 좋았을 때의 응집력을 다시 보여준 경기라고 생각한다. 포기하지 않고 어느 상황이든 이겨낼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우리의 정체성이라는 황성빈의 말처럼 이날 경기는 롯데 자이언츠의 진정한 모습을 보여준 게임이었다.
이번 경기를 통해 황성빈은 단순히 개인 성적 회복을 넘어서 팀의 분위기 메이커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해냈다. 특히 5회 말 역전 적시타를 터뜨린 순간 더그아웃에서는 동료들이 일제히 벤치 밖으로 뛰쳐나와 그를 환영했다. 이런 모습들은 황성빈이 팀 내에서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를 보여주는 장면이었다. 통계로 보는 황성빈의 가치. 황성빈의 이날 활약을 수치로 분석해보면 그 가치가 더욱 명확해진다. 5타수 3안타로 타율 0.600을 기록했으며 3타점은 팀 전체 득점 12점의 25%에 해당하는 수치다. 더욱 중요한 것은 그의 안타가 모두 결정적인 순간에 나왔다는 점이다. 2회 추격 득점, 5회 역전 타점, 6회 추가 득점까지 모든 안타가 경기 흐름을 바꾸는 핵심적인 역할을 했다. 롯데 자이언츠는 이번 시즌 클러치 상황에서의 타율이 리그 평균보다 낮은 편이었는데 황성빈의 복권은 이런 약점을 보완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가 될 것으로 보인다. 실제로 그는 득점권 상황에서 2타수 2안타 3타점을 기록하며 100% 성공률을 보여주었다. 황성빈의 부활은 시즌 후반기 롯데 자이언츠의 상승세를 이끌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으로 기대된다. 사직야구장에 다시 돌아온 황성빈의 활약상은 팬들에게 큰 희망과 기쁨을 선사했으며 앞으로의 경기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가 되었다. 진정한 프로는 넘어진 곳에서 다시 일어나는 법이라는 것을 몸소 보여준 황성빈의 이번 경기는 오랫동안 기억될 명경기가 될 것이다.